안녕하세요, 이기호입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제가 코로나 이후에 또 코로나와 관련된 것들, 또 제 주변과 관련된 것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께 또 좋은 얘기를 많이 못 드렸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다시 또 이 좋은 정보를 드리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또 이 의학적인 정보와 푸드 테라피 계속해서 어, 많은 정보를 어, 저도 공부를 하고 또 찾아내서 지속적으로 드릴 수 있도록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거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건강검진을 하게 되면은 빼놓지 않고 우리가 그 포함되는 항목 중에 하나가 위내시경이죠. 위내시경. 그런데 이 사람의 목에서부터 명치까지 부위에 있는, 예, 그 명치쯤에 이제 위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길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식도의 길이가 한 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십 센티미터 정도. 그런데 내시경이 들어갈 때도 오십 센티미터가 들어가게 되고 나오면서도 또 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보게 되니까 우리가 위내시경을 볼 때는 한 일 미터 정도에 해당하는 길이의 식도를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식도는 어찌 보면 우리가 위내시경이라는 말을 주로 많이 쓰기는 하지만 위보다는 길이로 따지면 식도를 훨씬 더 오랫동안, 훨씬 더 길게 볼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위내시경을 하다 보면 거의 대부분 식도를 보게 되니까 내시경만 했다 치면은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역류성 식도염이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것이 아닐까 싶어요. 결과를 듣고 나면요, 어떤 사람은 아, 그렇지 않아도 불편한 증상이 내가 있었어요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뭐 좀 별다른 증상이 없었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증상도 다양하고 또 흔히 듣는 이 역류성 식도염, 도대체 어떤 의미인 것이냐, 어떤 병인 것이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짧게 네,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에서 나오는 물질 중에 하나가 위산이다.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어, 위산 그러면 떠오르는 거는 아, 좋은 것 이게 아니고, 일단 뭐 위산과 관련된 약 생각을 해보면은 티비에 나오는 그 광고 모델들이 인상을 확 쓰면서 아, 속 쓰려 막 위산과다를 막 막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얼핏 생각한다 그러면은 위산 그러면은 아, 좀 나쁜 물질, 우리한테 병을 주는 물질, 이렇게 인식이 되고 있는 듯도 해요. 그런데 이 위산이라는 물질은요, 우리가 먹은 음식 중에서도 특히 단백질, 이 단백질을 분해시키고 소화시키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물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그냥 나쁜 물질이 아니고 있어야 사람이 살 수가 있는 물질이다라는 거예요. 자, 문제는요, 이 위산이 좋은 성분인 건 맞는데 굳이 화학적인 성분으로 말을 하자고 하면 염산이에요. 염산. 더 정확히 말하면은 약염산이거든요. 약한 염산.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단백질이나 피부에 염산이 닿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녹거나 변성이 된다. 이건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왜 위는, 위도 단백질인데 자기가 만드는 위산, 염산에 의해서 녹지 않느냐? 이 위라는 장기는 자기가 만드는 그 위산, 염산을 방어할 수 있는 튼튼한 벽을 가지고 있어요. 네. 게다가 이 위산이 밑으로 내려가면 위 바로 아래가 십이지장이거든요. 이 십이지장으로 가면은 췌장에서 나오는 또 물질들이 섞여요. 이 췌장에서 나오는 물질들은 일종의 약한 알칼리성 물질들이기 때문에 위산이 내려와도 십이지장 이하의 장기들은 이미 중화가 돼서 위산에 의한 손상이 흔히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식도죠. 네, 왜냐? 식도의 점막은요, 굉장히 약합니다. 게다가 이 위산을 방어할 수 있는 보호막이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위산이 역류를 한다라고 하면 단백질이 염산에 녹듯이 식도가 한마디로 녹고 식도에 손상을 받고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이 병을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위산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역류를 한 것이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위산이 너무 많이 분비가 돼서, 네, 그러니까 넘쳐나는 위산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식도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네, 당연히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겠죠. 어, 위산을 막는 약을 주면 역류성 식도염이 대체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위산이 오히려 잘 분비가 안 되는 사람인데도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라고 진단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일까요? 자, 앞서 말씀대로, 말씀드린 대로 이 위산, 약 염산을 막는 그런 어, 보호벽이 식도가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위산을 사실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위산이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런데 예, 위산이 올라오지 않게 하려면은 그러니까 위쪽, 식도에서 아래쪽 위쪽으로 압력이 더 강하게 압력을 주고 있거나, 네, 아니면은 위에서 식도 쪽으로 산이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뭔가 그 차단 벽, 문이 있으면 되겠죠.
네, 이걸 우리가 하부식도 괄약근이라고 불러요. 네, 하부식도, 아래쪽 식도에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는 그 괄약근, 괄약근이라는 게 이렇게 조이는 근육이잖아요. 실제로 그 조이는 근육이 위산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문 역할을 하고 있다, 방어벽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이 하부 식도의 압력이 낮아지거나, 그러니까 식도의 압력이 위보다 낮아지거나 괄약근의 힘이 약해지면 그때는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가야 할 위산이 위에서 식도로 올라오게 되면서, 이게 염산이잖아요. 그러면 식도벽을 녹이게 되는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소화 기능을 책임져야 될 이 위산이 역류를 해서 식도를 쉽게 말하면 녹이다 보니까 아주 아주 다양한 증상이 생겨나게 됩니다. 특히 이 식도 쪽의 압력이 낮아지면서 이 위산이 역류한 경우에는 이 위산이 올라오는 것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삼킨 음식이 또 잘 내려가질 않으니까 음식이 자꾸 걸리는 듯한 느낌, 소화가 안 되는 듯한 느낌, 밥이나 물을 먹어도 잘 내려가지 않는 듯한 느낌, 그러면서 소화도 안 되겠죠? 네, 그러니까 복부 불쾌감, 더부룩해요, 뭐 트림이 자주 나요, 복통이 생겨요, 이런 증상들이 아주 아주 다양하게 생기고요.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가 제가 가슴이 활활 타오른다고 얘기한 흉부 작열감이라는 증상이 생깁니다. 그 작열, 이렇게 뭔가 열이 쫙 뻗치는 듯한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이 영어 표현이 heartburn이에요. 네, 의학 용어가 heartburn이거든요. 심장이 타들어가는 듯한. 네, 실제로 환자가 아, 가슴이 타들어가는 듯한 느낌이에요 라고 표현을 해요. 그런데 왜 heartburn이라는, 식도가 아니고 heartburn이라는 말을 쓰게 됐을까요? 이 식도가요, 목에서 명치 사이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심장하고 앞뒤에 겹쳐 있어요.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사람들이 의사도 아닌데 이 가슴이 있는 부위가 심장인지 식도인지 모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뭔가 명치, 오목가슴 내지는 심장 쪽에 있는 이 가슴 부위가 속이 쓰리고 불이 나는 듯한, 뻐근한 듯한, 쓸어내리는 듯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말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좀 더 애매한 증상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애매하다고 해서 드문 증상들이 아니에요. 굉장히 흔한 증상들입니다. 뭐 예를 들면 목에 뭔가 걸린 듯한 느낌이 나요. 혹은 목이 좀 쉬어요. 뭐 그러니까 쉰 목소리가 나요. 만성적으로 기침이 나요. 혹은 실제로 의학적으로 후두염이나 축농증, 뭐 후두 협착, 심지어 충치, 혹은 뭐 수면 무호흡 이런 것들이 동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기침 얘기를 했는데요.
만성 기침의 삼 대 원인이 바로 이 역류성 식도염이에요. 왜 이런 식도인데 목까지 증상이 생기느냐? 위산이 역류하다 못해 아주 미세하나마 이 식도의 시작 부위, 그러니까 이 목 부위가 되겠죠? 여기까지 자극을 하기 때문에 이 목에서 뭔가 쉰 느낌, 목에 걸린 듯한 느낌, 기침 이런 증상도 아주 흔하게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낮과 밤 중에는 어떤 때 더 증상이 심해질까요? 네. 그나마 우리가 이렇게 낮 동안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는 중력 때문에 위산이 밑으로 내려갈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밤에 눕게 되면 결국은 식도가 똑같이 이렇게 지면하고 수평이 되게 되잖아요. 그러면 위산이 더 잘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보다는 잠을 잘 때, 밤에 더 훨씬 더 증상을 심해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역류성 식도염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요. 또 역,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이 정확하게 무엇인지, 그리고 기침이 나는 것들이 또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일 수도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서 일단 이 역류성 식도염이 무엇이고 어, 위산이 식도를 공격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요, 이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하는, 그러니까 식도의 압력을 떨어뜨리고 위산을 역류시키는 그런 상황이 무엇이고 어떤 경우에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어, 알고 있는 상식이 맞는지 틀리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짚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교였습니다.